핫도그 하나 먹을까? 핫도그? 핫도그 하나 먹을까? 음, 음, 맛있다. 음, 어,
맛있죠? 예. 그냥 일반 핫도그보다 얼큰하니 맛있어요.
음,
아주 맵, 맵지도 않고.
쫄깃쫄깃하다. 예. 음. 아니, 이 근처 치킨집 없죠?
치킨집이요?
응.
요 바로 옆이 치킨집인데 문 다,
아, 여기 말고 저, 저기 먹는, 먹는, 먹을 만한 데 없죠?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저, 그, 이거 주세요. 아니, 오니 오리지널.
허니 오리지널 한 마리 드릴게요.
네네네. 저거 시켰어요. 교촌 오리지널. 교촌 허니 오리지널. 여러분들. 됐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파미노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먹을 음식은 교촌 허니 오리지널입니다. 허니 오리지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리, 귀여운 다리. 음, 음, 귀여운 다리. 음, 또 바로 튀겨야 돼. 집으로 오잖아. 약간 뭉개지면서 식어가지고 좀 맛이 좀 떨어져요. 음, 맛있다. 음, 지점에 따라 다 다르다고? 그래도 비싸지 않을까? 양념이 비싼데? 응? 양념이 비싼데 다 비싸지 않을까? 여긴 맛있네, 근데. 이거 맛있다. 음. 잘 먹, 먹으면서 할 거 다 해야 돼. 그래야지 프로야. 진정한 프로. 진정한 프로는 배부를 때 한 숟갈 더 먹는 게 진정한 프로야. 배 터질 것 같은데 한 숟갈 더 먹는다. 음. 맛있다. 근데 오랜만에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 음. 빨리 뭐 더 시켜 드세요, 빨리. 숙강님. 숙강님.
호강님, 이러다가 새벽에 시키면 또 후회. 이러다가 더 늦게 시키면 후회. 빨리 지금 시키세요. 치킨 시키세요, 깡님. 옛날에 여러분들 굽네 치킨 초반에, 초반에 굽네 치킨 시키면 계란 줬었다. 그리고 교촌은 처음에 학교 앞에서 나눠줬, 나눠줬었다. 응. 응. 포장해 가자고? 이거? 포장해 간다고? 이걸 몇 개 남았다고? 네, 교촌이요. 지금 이 방송 보고 치킨 시켰다, 손. 응? 아니, 이 방송 보고 뭐라도 먹는다, 지금 손, 손. 응, 고생했네. 응.